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현현기경 265번 청원연벽세 백이 둘 차례고요. 요건 문제가 아니죠. 요 형태에서 백이 둘 차례고요. 분명 백이 한 수 부족인 모양이다. 그러나 아직도 버틸 힘은 남아있다. 자, 여기서 백이 둘 차례고요. 이 백 두 점을 살리는 수인데, 일단 뭐 여기 아까 문제 보시다시피 여기 막는 건 뭐 절대 자리죠. 뭐 여기서 뭐 이런 뭐 다른 수를 둘 시간이 없죠. 이건 뭐 수상전이 너무, 너무 뻔하니까 이건. 그렇죠? 여기 놓으면 여기 나서 두 수, 세 수라. 오로지 여기서는 이 수밖에 없는데, 이때 이제 요게 참 귀에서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공부 재료로 좋은 게 뭐냐면요. 대부분 이제 이렇게 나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받아주면 단수 치고 놓고 해서 아, 두 수로 잡았네 그럽니다. 그런데 이제 백한테 여기서 버티는 수가 있어요. 여기 귀에서 요거 실수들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뻗어놓으면은 이게 유가무가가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여기 자체라 이쪽은 메꿀 수가 없어요. 그렇다고 여기를 놓는 것도 단수가 돼서 안 돼요. 그럼 오로지 같은 세수니까 여기밖에 없는데, 이때 백은 이걸 잡아주면 좋죠. 학생들 가르치다 보면 막 잡아요. 그러면 이거는 안 되죠. 바로 단수, 단수 촉촉수가 되니까. 백한테는 이렇게 집을 만드는 수가 있어요. 유가무가. 젖히면 막아서 얼핏 금방 죽은 것처럼 보여요. 뭐 단수 치고 뭐 이렇게 이게 먼저 죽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착각들을 많이 하시는데, 젖히면 뻗고 여기를 놓으면 그냥 가만히 젖히면 돼요. 단수 치면 있고 여기를 놔야 되는데 유가무가니까 잡혀서. 그러니까 요 실수를 많이 하시는데 여기 놨을 때 여기 놓으면 안 돼요. 뻗는 수가 급소가 되잖아요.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. 그렇다고 뭐 이렇게 한 칸 뛰는 것도 수부족이죠. 무조건 이거는. 자, 이때는 요 가만히 젖히는 수가 맥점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똑같은 세수에 그럼 이 백을 잡으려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, 지금 여기는 백이 여기 나서 안 됐잖아요. 그러니까 그 자리가 급소가 되는 겁니다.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. 백은 여기서 뭐 이런 데 막을 시간이 없죠. 배붙임으로 그냥 쉽게 잡히죠. 젖히면 일로 단수 치고 따먹으면 단수, 바깥쪽에서 단수가 되니까 백은 오로지 여기 안 되니까 막는 수밖에 없어요. 자, 이때 흑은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, 여러분? 뭐 단수 치면 따먹어서 안 되죠. 이 자충이라. 자, 최대로 버티는 수는 요 패 모양입니다. 요런 게 단순하지만 굉장히 고단수의 그 수읽기 능력이 이게 단순한 것 같지만 요렇게 버티는 수를 찾으셔야 돼요. 이제 패가 되는 거죠. 패감 쓰고 놓으면 따먹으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단수 쳐서 한 수 늘어진 패지만 그래도 이런 패라도 만드는 게 어딥니까? 실전에서. 그쵸?
자, 여기를 막을 때 흑이 여기 젖히는 수를 찾는 게 묘수고, 단수 칠 때 이렇게 패 모양을 만든다. 요거 쉽지만 어려운 형태입니다. 요런 게. 이렇게 해서 패라도 만들면은 패 대가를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성공이죠. 자, 뭐 다른 건 해볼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265번 문제 해결이 됐고요. 다음 시간에 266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